끝없는 노력, 멈추지 않는 혁신, 자긍심으로 가득한 십 년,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설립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우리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은 전국 유일하게 십 년 전에 구미전자기술연구소와 또 구미전자산업진흥원이 통합을 했습니다. 다른 기관은 전부 다 쪼개서 자리 만들고 하기 바빴지만은 우리는 구멍가게 열 개 있으면 뭐하느냐, 합쳐서 어떤 그 자생력과 또 전국 최고의 연구기관과 또 산업지원, 알앤비디 기관으로 발전하는데 어떤, 어, 기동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통합이라는 대결단을 내렸습니다. 벌써, 어, 십 년이 됐고요. 저는 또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초대 이사장을 맡아서 지금까지 여러분 모두 함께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모바일 융합기술센터, 또 전자 의료기기 부품 산업, 그리고 또 디스플레이 부품 산업, 또 우리 탄소 산업 클러스터 사업 등등 수많은 사업들을 바로 여러분들의 손으로 일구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희망합니다. 여러분들 더 많은 노력을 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순수한 알앤디 기관에다가 산업기술 지원까지 하는 전체적인, 어, 우리 훌륭한 기관으로 뻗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십 년 뒤에 대한민국 최고의 알앤비디 기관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창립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구미 지역의 기업 체질 개선과 성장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 주신 차종범 원장님과 임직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사회의 균형 있는 발전과 경제 성장을 위해 기술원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나간 십 년뿐만 아니라 다가올 십 년 그리고 이십 년 후에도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큰 역할과 공헌을 기대합니다.
십 년간의 노력과 열정이 우리를 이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십 년의 프라이드. 언제나 지역과 기업의 동반자로 자부심을 가지고 나아가겠습니다.